이 사주를 보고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유년에 태어나서 경신월에 임오일 무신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에, 목이었고요. 어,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네 개, 수가 하나, 어, 사주팔자를 구성했는데 에, 에, 금이 네 개가 많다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에, 지금 무호대운을 이제 마지막 사네요. 올해 기해년. 운이 대체로 좋다. 다음에도 좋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도 이제 공부 중이라는데 대학원을 갈까 말까 그런다고 그러네요. 근데 에, 상당히 이제 공부 소질이 있고, 에, 공부 소질이 있으니까 계속 해도 될 것 같고, 운이 앞으로 받쳐주니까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네요. 근데 에, 금이 네 개라는 거는 이제 공부하는 글자가 많고 또 쇳덩어리가 네 개라는 얘기도 돼요. 어, 교통사고를 조심해라. 예, 호흡기 계통이 안 좋을 수가 있다. 어, 폐나 대장이라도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운이 잘 가니까 무리 없이 갈 것 같다. 어, 대체로 좋아서, 네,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도 무리 없이 갑니다. 그냥 오십 대가 이제 다소 이제 충국이 발생하니까 좀 애로사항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 아직은 먼 훗날에 있으니까, 예, 먼 훗날이니까 그건 신경 크게 안 쓰더라도 되겠습니다. 그때 가면 건강이나 직장이나 뭐 문서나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거는 뭐 삼십 년 후에니까 먼 훗날에 있고, 지금 무호 정사는 상당히 운이 좋은 운이다. 이렇게 해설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자기 하고 싶은 방향대로 가면 좋겠습니다. 아, 뭐 공직자 도전해도 되고 연구원도 되고, 아, 또 이런 사람이 작가가 많습니다. 작가. 예, 작가가 많다 보니까 그런 계통으로 가도 되고, 글 쓰는 작가, 뭐 사진 작가 등등 여러 가지 하면 돼요. 예술성도 있는 것입니다. 전부 다 이게 좀 예술성입니다. 이게 예술성, 글재주, 작가, 아, 등등 여러 가지 하면 되니까, 아, 운이 또 받쳐주니까 괜찮아요. 대체로 내년부터 일 년짜리 운은 다소 내리막인데, 에, 대운이 좋으니까 큰 영향을 안 받을 걸로 보고, 어, 괜찮습니다. 근데 사람이 좀 이제 그 좀 말수가 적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 말수가 적고 좀 내성적인 사람이다. 근데 그 술은 그 애주가로 술은 좋아하겠습니다. 술은 좋아하겠으니까 운이 대체로 잘 가니까 이제 스물일곱 살 그 여친만 여칠만 괜찮은 사람 만나서 어, 가정을 이루면은 무난하고, 어, 뜨거운 걸 좀 좋아, 어, 조심해야 돼요. 이분도 뜨거운 것까지, 뜨거운 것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예, 다소, 에, 뼈, 뼈나 팔다리, 허리 뼈를 좀 조심해야 할 그런 사주요. 격각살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걸 좀 다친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고 운이 괜찮게 가고 사람도 순수한 사람이니까 좀 말이 좀 적어서 그렇지. 예, 괜찮습니다. 대체로 대운이 좋게 가니까. 음, 예, 몸을 호흡기나 폐, 대, 대장 이런 거 조심하고 술도 좀 조심하면 여자만 잘 만나면 이제 되는 사주로 보입니다. 여자도 또 하나로 보이니까 여자 문제도 조용할 것 같고 또 여자 입장에서도 이런 사람 만나면 또 괜찮고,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살아가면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